이번 영상에서는 고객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강화하기 위한 목적의 시스템인 씨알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영정보시스템 영상 강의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업데이트 정보를 받아보실 분은 지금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업에서 인터넷의 확산과 정보 시스템의 구축과 확산이 일상화되면서 고객에 대한 많은 정보들이 기업 내부에 축적되고 고객에게 접근할 수 있는 경로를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환경으로 인해 정보기술을 활용하여 고객 정보를 체계적으로 수집, 분석하고 관리함으로써 고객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강화하기 위한 마케팅 전략의 일환으로 씨알엠의 개념이 등장하였고, 이를 정보 시스템으로 구현한 CRM 시스템이 폭넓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씨알엠은 Customer Relationship Management의 약자로 보통 고객 관계 관리로 번역되어 표현됩니다. 씨알엠의 일반적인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객 정보를 바탕으로 고객을 세분화하여 각 개인에게 차별화 및 개인화된 맞춤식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장기적인 고객 관계를 유지하고 기업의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전략. 이 정의에 따르면 기업은 CRM 시스템을 통하여 고객에 관한 광범위하면서도 심층적인 정보 또는 지식을 획득하여 세분화하고 이를 기업 전체로 확산시켜서 다양하게 이루어지는 고객과의 접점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기업은 우수 고객의 유지 비율을 향상시키고 고객의 이탈로 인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또한 잠재 고객을 활성화시켜 수익 증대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동시에 마케팅 활동의 효과성과 효율성 증대를 통한 비용 절감 효과까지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학습 과정에서 앞서 언급한 페퍼스 앤 라저스의 정의를 숙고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폭넓은 정의로 요약하자면 씨알엠은 모든 기업 활동을 고객 지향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조직의 전략, 구조, 프로세스, 문화, 기술 등을 전환하는 과정 그 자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페퍼스 앤 라저스의 정의에 따르면 씨알엠이 구현되고 운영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작업은 고객의 세분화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기업의 의도에 따라 고객과 관련된 정보들이 빅데이터로 수집되는 경우들이 많아 각종 빅데이터 분석 기법과 함께 데이터 마이닝이나 여러가지 통계 기법들을 사용하여 분석이 가능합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고객 세분화 방식 중에 RFM 방식을 소개하겠습니다. R은 recency, 얼마나 최근에 우리 회사와 거래했는가를 의미합니다. F는 frequency, 특정 기간 동안에 얼마나 자주 우리 회사와 거래했는가를 의미합니다.
M은 monetary, 고객이 우리 회사와 거래했던 총 금액은 어느 정도인가를 의미합니다. 알에프엠은 구매 가능성이 높은 고객을 선정하기 위한 데이터 분석 방법으로 활용될 수 있으며, 또한 분석 과정을 통해 데이터는 의미 있는 정보로 전환되어 고객 서비스에 활용됩니다. 즉, 이런 고객 성향이나 취향을 먼저 파악한 뒤 이를 토대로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고 마케팅 전략을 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정의와 특징에서도 짐작할 수 있지만 씨알엠의 도입 목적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씨알엠은 기업과 고객 간에 발생하는 관계와 축적된 고객 정보를 컴퓨터를 이용해 과학적으로 분석함으로써 고객에게 최상의 서비스와 최적의 만족을 제공하기 위한 것입니다. 모든 고객에게 똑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구시대의 유물이죠. 결국 씨알엠의 최대 목적은 타겟 고객의 입맛에 맞는 서비스를 개발해 제공함으로써 기존 고객의 이탈을 방지하고 새로운 소비를 창출해냄으로써 기업에 대한 고객의 충성도를 높이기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씨알엠을 이용하면 수준 높은 고객 지식을 축적하여 경쟁사들과 차별화하고 수익성 높은 우량 고객을 파악하여 평생 고객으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씨알엠은 직접적인 제품 판매보다는 고객 관계의 향상에 중점을 둡니다. 지금 방문한 고객에게 어떻게든 제품을 팔아보려는 거래 마케팅의 관점이 아니라 지금 당장 사지 않아도 고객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는 관계 마케팅의 관점인 것입니다. 또한 씨알엠은 우량 고객과 충성도가 높은 고객과의 관계를 중시하기 때문에 시장 점유율보다 고객 점유율에 비중을 둡니다. 다시 말해 신규 고객의 획득보다는 기존 고객의 유지에 중점을 두는 것입니다. 이천 년대 이후 인터넷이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기존의 프론트 오피스 씨알엠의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 e-CRM 시스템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e-CRM은 인터넷 상에서 발생하는 고객의 상세한 정보를 획득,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고객 개인에게 맞춤화된 정보를 제공하며 그 성과를 검증하고 평가하여 피드백해 줍니다. 이로써 고객 요구에 대해 신속하게 대응하며 고객 행동을 예측하여 고객 점유율 증대를 도모하기 위한 시스템입니다. 전통적인 씨알엠과 이씨알엠의 기본적인 개념과 목적은 동일하지만 고객과의 접점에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최근에는 대부분의 고객 정보가 인터넷을 통해 수집되기 때문에 이씨알엠의 개념이 지금 사용되는 보편적인 씨알엠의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각 기업마다 마케팅 환경과 내부적인 업무 특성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가 씨알엠의 기능인가에 대해 명확하게 선을 긋기는 쉽지 않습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CRM 시스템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기능을 요약하자면 고객 정보 통합 기능, 고객 분석 기능, 캠페인 관리 기능, 실시간 의사결정 기능, 개인화된 메시지 전달 기능 등이 있습니다. 그 밖에 상품 관리나 유통 경로 관리, 판촉 관리나 영업 지원 기능, 영업 자동화, 에스에프에이와 같은 마케팅과 영업 분야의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통상 CRM은 고객들의 행동 패턴, 소비 패턴 등을 통해 고객들이 원하는 것을 알아내야 하는 경우가 많아 고도의 정보 분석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CRM 시스템은 이 같은 다양한 기능들이 통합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ERP 시스템과 통합 시스템으로 구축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계속 경영정보시스템 강의 영상을 받아보실 분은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